안녕하세요 여러분, 차트 속에 파묻혀 사는 차트 두더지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 이름 딱 들으면 떠오르실 거예요. 로봇 대장주, 테슬라 협력사, 이차전지 장비주, 한때 이 시장을 제대로 흔들었던 종목, 바로 이 신성 델타테크입니다. 근데 그 후로 어땠죠? 솔직히 작년 하반기 이후에 너무나 조용했습니다. 뉴스 없고 거래량 줄고 관심도 싹 빠져버렸죠. 에이, 그때 반짝하고 끝났겠지? 아마 다들 그렇게 생각하셨을 겁니다. 그런데요, 요즘 이 차트를 보면 분위기가 사뭇 다릅니다. 말 그대로 조용한데 심상치 않다. 거래량이라는 게 서서히 늘고 있고 이평선들이 차분히 모여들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이 돈의 흐름이 다시 돌아오고 있는 신호가 보여요. 지금 상황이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라면 모르겠는데 지금은 수급구조 자체가 바뀌는 초입 구간으로 보입니다. 겉으로는 굉장히 잠잠하지만 밑에서는 뭔가 꿈틀대고 있어요. 제가 차트를 보면서 느낀 건 딱 하나예요. 이거 예전에 한 번 간 종목이 다시 고개를 들고 나올 때 하는 전형적인 패턴이다. 이런 흐름, 주식 오래 보신 분들은 다 아시죠? 처음엔 소리 소문 없이 올라가요. 그리고 나중에 이 뉴스가 쏟아질 때쯤에 이미 늦은 경우가 너무 많아요. 여러분, 경험하신 분들 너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단순히 다시 간다 아닙니다. 지금 조용한데 돈이 움직이고 있는지, 그리고 진짜 시작인지 가짜 시작인지 그걸 제가 이 차트로 하나씩 다 짚어드릴 겁니다. 자, 차트 보기 전에 앞서서 기업 스토리 먼저 간단하게 보고 가셔야겠죠. 이 차트는 결국 이 돈의 흐름을 보여주는 거고, 이 돈이 들어오는 이유는 항상 이야기에서 시작되는 거거든요. 그 전에 오늘 기업 이야기와 차트 설명만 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중요한 정보와 핵심 정보들도 영상 중간중간 있습니다. 근데 귀찮으시다고 영상 십 초라도 스킵하시거나 건너뛰기 하시면은 이런 정보 다 놓치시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신성 델타테크는 원래 플라스틱 금형과 자동차 부품을 만들던 회사였어요. 그런데 이차전지 조립 장비, 전기차 부품, 그리고 로봇 구동 모듈까지 진출하면서 완전히 새로운 성장 스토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즉, 옛날에는 납품 회사였는데 지금은 첨단 산업 value chain 한 가운데 들어와 있는 거예요. 이 회사가 본격적으로 주목받은 시점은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초예요. 그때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 이 테슬라 관련 뉴스 나오고 국내 로봇 산업 지원 정책 겹치면서 주가가 무려 만 원에서 십팔만 원까지 열여덟 배 폭등. 와, 대단하죠. 그야말로 로봇 불장의 주인공 신성 델타테크였습니다. 근데 그 다음이 문제였어요, 여러분. 거의 칠 개월 넘게 하락하면서 지금은 고점 대비 약 칠십 퍼센트 조정을 받았죠. 많은 분들이 그래서 혹시나 이 종목 끝난 거 아닌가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오히려 지금이 정말 흥미롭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의 성장 스토리는 아직 안 끝났거든요. 단순히 이차전지가 아니라 로봇 구동 핵심 모듈 감속기, 이브이 배터리 조립 장비, 테슬라 납품 네트워크 유지, 이 세 가지가 정말 동시에 살아있어요. 즉, 시장은 잠시 쉬었지만 이 회사는 쉬지 않았다는 거죠. 그럼 이제 이런 질문이 생기죠, 여러분.
그래서 이거 지금 사도 되는 거냐? 자, 그걸 보려면 차트에서 이 돈의 흔적을 저와 함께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최근 몇 주간 외국인 수급을 보면 구월까지는 계속 팔았는데 시월 들어서부터 매도세가 굉장히 멈췄습니다. 기관도 순매수로 전환했고요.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여러분. 보통 큰손들은 뉴스 나오기 전에 움직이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도 이미 충분히 아시잖아요. 뉴스 기사 다 나오고 나서 사면 고점을 물리시는 걸요. 차트상에서도 거래량이 줄면서 가격이 버텨주는 구간, 이게 바로 정말 바닥 다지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이 신성 델타테크가 지금 딱 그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저와 함께 본격적으로 차트 보면서 이 종목의 다음 방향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자, 차트 보기 전에 제가 짧게 한 말씀 드리고 가겠습니다. 시청자분들, 외국인 수급, 돈의 흔적, 바닥 다지는 자리라고 제가 근데 잘 모르시기도 하고 일일이 찾기도 너무 힘드시잖아요. 왜냐? 여러분들은 주식만 하시는 게 아니라 가정에도 신경 쓰셔야 되고 일도 하셔야 하고 돈이 무제한으로 계시는 게 아니라 결국엔 이 시드, 돈이 있어야 주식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일일이 이것만 보실 수 없어요. 그래서 주식에만 집중, 전략 세우고 대응하시기 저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실전 전략들은 흐름이 빠르게 바뀌기 때문에 그때그때 대응하는 게 수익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이미 영상 보시는 순간에 이 수익 타이밍 지났을 수도 있다는 거죠. 제가 영상도 정말 최대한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긴 한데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당연히 혼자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하지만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은 이미 그 실전 전략들, 타이밍, 수익 모두 다 챙겨가고 계십니다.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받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손가락 잠깐만 움직이시면 됩니다. 위에 화면에 보이시는 상단의 번호로 숫자 일 번, 숫자 일 번입니다, 여러분. 숫자 일 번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제가 문자로 지금 매수하셔라, 매도하셔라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문자로 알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한 다음에 저녁에 종목들 분석해서 오전 여덟 시에서 여덟 시 삼십 분 사이 오늘 당장 수익 볼 수 있는 급등주, 추천주 메시지로 와 있으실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 직장인 오십 대 김소미 씨가 있다고 쳐볼게요. 이분이 저한테 위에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로 보내주셨어요. 그럼 저는 그 문자를 당연히 확인한 뒤에 당장 내일부터 꾸준히 매수하셔라, 매도하셔라 타이밍을 보내드리겠죠. 그럼 이렇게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를 받고 오늘 설명드린 종목이라든지 다른 종목 매수 매도 문자 보시고 간편하게 사고 팔기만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여기서 제가 문자로 드리는 종목들은 그냥 주식 유튜버가 던지는 게 아니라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투자자산 운용사, 펀드투자 권유대행, 증권투자 권유대행 자격을 가진 전문성 있는 상따회장 투자 전략팀이 기업 정보, 수급, 거래량 차트까지 꼼꼼히 분석해서 매일 드리는 거기 때문에 종목 적중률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시월 매매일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틀리는 순간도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하게 현실적인 수익률 자주 보여드리고 있죠. 이 수익률보다 더 많이 보고 계신 분들은 그냥 영상 스킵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시라면 손가락 잠깐으로 수익률을 무료로 받아볼 수 있다면 정말 좋은 전략 아닐까요? 그럼 이 조언 정보를 왜 그냥 알려주냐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저는 유튜브 채널 운영자로서 구독, 좋아요를 늘리기 위한 수단일 뿐 다른 의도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 받아보시고 과연 수익이 날까? 믿음이 안 가시는 분들은 당장 내일부터 열흘까지만 한번 문자 받아보시고 진짜인가 확인하시다가 평소 관심 있으시던 종목을 제가 추천해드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그때 한 주만이라도 사서 수익 나나 안 나나 확인해 보셔도 늦지 않으십니다. 수익에 도움 되셨다면 저한테 돈은 필요 없고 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만약에 별로 도움 안 된다 그러시면 그냥 차단하셔도 됩니다. 간편하죠. 앞으로는 매수 매도 타이밍 알람 받아보시고 꾸준한 수익 꼭 얻어 가셨으면 좋겠는 제 바람입니다. 남들은 이미 보고 들어와서 대응하는데 나만 안 보면 정말 억울하죠. 이건 선택이 아닙니다. 정보 격차를 메워가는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큰 그림부터 볼게요. 이건 이천오 년부터의 저희 월봉 차트입니다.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까지 거의 십 년 넘게 바닥을 기다가 일만 원대에 시작해서 이천 초 드디어 불꽃이 튑니다. 십팔만 원까지 열 배 상승. 그 이후 육 개월간 장기 조정을 거치면서 지금은 현재 오만 원대 중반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이 구간입니다. 지금 위치가 영 점 육일팔 되돌린 구간. 기술적으로 보면 상승분을 건강하게 되돌린 자리라고. 오, 십, 이십 개월 선이 아직 완전히 꺾이지 않고 정배열 유지 중이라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큽니다. 보통 이런 구간은 다음 장기 파동을 준비할 때 자주 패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엔 주봉 차트를 보시죠. 고점 십팔만 사천팔백 원 이후 육십 주석 조정을 받았고 현재는 이십 주, 육십 주 선이 모이는 구간, 이건 흔히 말하는 에너지 응축 구간입니다. 여러분, 거래량이 줄었는데 주가는 빠지지 않죠. 이게 세력이 빠져나간 게 아니라 이 물량을 지키고 있는 이 흐름이라고 보시면, 지금 주가가 오만 오천 원 부근인데 여기서 육만 원대까지 회복 중기 프로 볼 수 있어요. 그 다음 목표는 팔만 원대 매물대를 돌파하는 이 흐름입니다. 주봉상으로 이미 하락이 멈춘 횡보 단계, 이건 다음 사이클 초입 자주 나오는 모습이죠. 자, 일봉으로 좀 더 가까이 볼게요. 최근 시월 들어서 오일선이 서로 가까워지면서 하락 추세가 굉장히 완화되고 있, 거래량도 보시면 확 줄어, 장기적으로는 오만 사천 원에서 육만 원 사이가 지지권입니다. 구간만 지켜 다음 캔들은 바닥 확인 후 눌림 흐름으로 전개 가능성이 굉장히, 반대로 오만 원이 깨진다면 조정이 조금 더 길어 있으니까 그때는 한 템포 쉬었다. 되게 좋습니다. 자, 차트상으로는 이제 방향이 어느 정도 보이시죠? 근데 여러분, 지금 이게 끝이 절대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지금부터예요. 이제는 눈에 보이지 않는 흐름, 즉 세력의 움직임을 봐야 합니다. 차트는 언제나 겉모습, 그 뒤에서 실제로 돈이 움직이는 타이밍은 정말 따로 있습니다. 그걸 놓치면 봤는데도 못 잡는 구간, 말 그대로 고점에서 사서 물리는 구간이죠. 지금부터 보여드릴 내용은 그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핵심인데요.
이런 핵심들 영상 시청만으로도 잡으실 수 있지만 이 현대사회 속에 솔직히 이해합니다. 저도 그랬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이 백 퍼센트 무료 개인 투자자의 꿀통 정보 텔레그램 방에서는요, 단기급등주 리스트, 외국인 수급 변화, 단기 매매 포인트, 실제 수익률, 이걸 매일 아침 정리해서 빠르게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화면을 보여주기 식으로 보여주고 눈속임하고 결제 유도하고 그런 거 아니야? 아닙니다. 그러면 그냥 차단하시면 됩니다. 말씀드린 대로 백 퍼센트 무료고요. 자, 이 수익률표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월달 수익률표입니다. 자, 수익률 삼백칠 점 구십이 보이시나요? 자, 근데 당연히 손실률 저도 있습니다. 없다고 하면 당연히 거짓말이죠, 여러분. 이미 영상 시청하시고 들어와 계신 분들은 이 수익률 가져가셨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 이 수익률 놓치시고 계셨던 겁니다. 자, 수익률 참여는 유료도 아니고 복잡하거나 까다롭지 않습니다. 그냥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입니다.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바로 참여 가능하십니다. 참여 후에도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일주일이건 한 달이건 관망만 하시다가 어 괜찮은데, 어 아니면 내가 관심 있던 종목인데 할 때도 급등주 많이도 아닙니다. 한 주만 사셔도 느껴보시고 참여하셔도 늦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손가락 잠깐 시초로 이 수익률 가져가신다면 정말 좋은 전략 아닐까요? 결국 주식이란 건 이 돈, 돈을 벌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리고 다른 종목이나 궁금하신 점도 댓글이나 영상 설명란 링크 클릭하셔서 물어봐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연락드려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른 분들은 이미 여기 들어오셔서 대응하고 있는데 나만 모르면 정말 억울하죠. 이건 선택이 아닙니다, 여러분. 정보 격차를 메우는 기회입니다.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간혹 이런 좋은 정보를 왜 주시냐 하시는데, 저는 유튜브로서 채널 성장을 위해 구독, 좋아요를 늘리기 위한 수단일 뿐 다른 의도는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다른 관심 종목이나 궁금하신 점도 댓글이나 영상 설명란 링크 클릭하셔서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연락드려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텔레그램방 참여가 어려우시다 그러면 번호로 위에 보이시는 상단의 번호로 숫자 일 번입니다. 일 번 보내주시면 개별적으로도 제가 매수 매도 타이밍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걱정하실 필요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좋은 정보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목표가, 손절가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목표가는 팔만 원이고요, 여러분. 사만 칠천 원입니다. 자, 혹시 또 다른 종목이 궁금하신 경우도 많으시잖아요. 그러면 댓글이나 영상 설명을 주시면 드리거나 다음 영상, 저는 차트 두더지였고요. 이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